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요한삼서 1장 2절 말씀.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이용우 목사입니다. 오늘의 원포인트 묵상 본문은 요한삼서 1장 2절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자여 라는 호칭은 요한삼서에 세 번 사용되었습니다. 사도 요한은 수신자를 위해 두 가지를 기도합니다. 첫째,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에 잘되기를 기도합니다. 둘째, 수신자가 강건하기를 기도합니다. 가이오가 이렇게 최고의 축복을 받은 이유는 진리 안에서 행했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이 신실한가에 대한 여부는 평범한 일상에서 잘 드러납니다. 그의 신실함이 나타난 곳은 영적 영역이 아니라 일상이었습니다. 요한이 복을 빌어주기 전부터 가이오는 이미 복받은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의 영혼은 진리이신 예수님 안에 있었으므로 그가 하는 모든 일이 잘되고 육신도 또한 강건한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영혼이 잘된다는 것은 진리 안에서 바르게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영혼이 잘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므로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라는 간구는 인간이 다 할 수 없는 하나님의 복을 빌어주는 것입니다. 성도가 진리 안에 산다는 말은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한다는 뜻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은 영접하지 않고 인사도 하지 않습니다. 반면에 진리 안에 거하는 사람은 참 선지자가 오면 사랑으로 환대하고 지극정성으로 대접합니다. 물론 예수님 안에 사는 것이 세상에 말하는 성공과 영육간의 강건함을 보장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그러나 예수님 안에서 영혼이 온전한 사람은 삶의 모든 영역에서 죄악을 멀리하고 함부로 살지 않기 때문에 다른 사람보다 더욱 존귀하고 형통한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진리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의미에서의 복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비결입니다. 따라서 오늘의 원포인트 메시지는 삼중 축복을 받은 자입니다. 오늘의 삶의 적용 포인트는 진리 안에 거하며 삼중 축복을 받는 제가 되겠습니다. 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대체로 잘됨은 있지만 강건함은 없음을 봅니다. 진정한 잘됨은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계속 번성하고 강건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는 것이야말로 세상에서 맛볼 수 있는 가장 커다란 축복이요 기쁨입니다. 요한서신의 맥락에서 진리 안에 행한다는 것은 하나님 안에 거하며 사랑을 실천했다는 뜻입니다. 우리도 가이오처럼 진리 안에서 행함으로써 복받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누군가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것은 곧 그에게 영생을 전하는 것이며 동시에 복을 얻을 기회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진정으로 누군가를 사랑한다면 그에게 예수님을 전하고 싶어하는 것이 정상입니다. 또 그가 진리 안에서 행하는 것을 무엇보다 기뻐하게 마련입니다. 성도의 신실함은 얼마나 예배에 충실하느냐에서도 드러나지만 그가 다른 사람을 어떻게 대하느냐에서도 드러납니다. 그가 말하는 바를 경청하고 받아들입니다. 어려운 이들에게 자신의 소유를 나누고 섬깁니다. 이것이 진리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행하는 자의 모습입니다. 그럴 때 영과 육이 복을 받게 됩니다. 이것이 삼중 축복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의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저와 저희의 영혼이 진리 안에서 잘 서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저와 저희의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간구하오니 하나님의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복음을 전하는 오늘도 삼중 축복을 받은 자로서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쁘게 전하는 오늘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최고의 복을 받았습니다.